자, 안녕하세요. 현대리바트 분당점을 운영하고 있는 퍼니처디 용팀장.
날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가 뭘 해볼 건가요?
오늘은 좀 또 새로운 걸 한번 해볼 건데, 청약하시는 분들이랑 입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인터넷으로 이 모델하우스라고 다 꾸며져서 이렇게 브이알로 촬영해놓고 하는 게 있어요.
네. 정말 좋은 세상이죠.
어, 그래서 그거를 한번 들어가지고 우리가 신발장이랑 뭐 붙박이장이랑 내가 붙박이장을 여기는 설치를 따로 해야 되는지 돼 있는지 이런 거 좀 중요하잖아요, 입주민들한테는.
음흠. 음.
그래서 그런 것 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곳은 부산에 있는 거예요. 부산의 명지국제신도시라는 곳이 있대요. 그래서 거기에 오션퍼스트라는 오피스텔인데 십팔 평형이고 딱 한 타입으로만 돼 있어요.
음.
이백칠십이 세대 이렇게 있는데 한번 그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일 인 가구와 이 인 가구 이런 분들이 이제 사용해서 사시기 좋은 어떤 그런.
진짜 근데 요즘에 내가 좀 찾아보니까 다 이게 오피스텔이 진짜 많아.
음,
아파트보다 오피스텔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 신혼부부나 어, 그런 게 진짜 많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평면도예요. 지금 육십 제곱미터 십팔 평이고 여기 되게 특이한 게 뭔지 알아요?
뭐
삼성 비스포크들이 다 들어가 있어.
기본으로?
다, 어, 다 있어.
어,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고 무상 옵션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김치냉장고, 냉장고, 냉동고 이렇게 냉장고가 세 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 인덕션 들어가 있고, 세탁기, 건조기 다 있어.
와, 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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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건 다 있네요, 여기는.
통으로 다 들어가 있어.
네, 십팔 평인데 있을 건 다 있네.
어, 그냥 결혼해서 들어가서 살면 돼.
결혼 못하면 어떡하죠?
그냥 혼자 들어가서 살면 돼요.
네. 전국에 계신 그 <laughs> 네, 죄송합니다.
구인 광고 여기서 하나요?
아, 구인 광고인데 이거는 구혼이지, 구혼.
구인이 아니지. 구혼 광고인가? 그래서 이걸 한번 볼 건데
입구 들어가면 현관, 여기 현관 있고 중문도 돼 있어요.
네. 음,
중문도 있고 바로 앞에 작은 방, 방 일 번 있고 들어오다가 통로 쪽에 화장실, 그리고 거실이랑 이렇게 주방 이어져 있고 주방 오른쪽으로 세탁실, 이쪽에 아마 냉장고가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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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보니까 냉장고 있고 안쪽이 안방, 그리고 붙박이장 쭉.
그러, 그러네요. 음, 음.
좀 자세히 보려고 제가 이제 이 모델하우스 볼 거예요. 자, 현관부터 볼게요.
예.
이렇게 딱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현관장이 문이 네 짝이에요. 문이 네 짝인데 위에 마감재가 없죠?
음.
여기도 모몰딩으로 한 것 같아요.
음, 요즘에, 요즘에 유행하는 그, 그것이네요.
최소한으로. 어. 트렌드. 네, 트렌드를 담았습니다.
트렌드네요.
근데 여기 좀 단점이 그거 같아요. 문이 보면은 손잡이가 없어.
어, 푸시네.
어, 푸시인데 솔직히 이게 현관이 좀 문이 길어요. 그러면은 푸시로 하면 이게 힘이 나중에 좀 약해져서 아무리 약간 스트롱 푸시라고 해도 긴 게 들어가긴 해도 나중에 좀 불편해서 이거는 좀 손잡이를 나중에 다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음, 이 푸시가 단점이 좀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푸시가 좀 좋은 걸 사용해야 돼요. 심지어 우리 거래처 중에서는 가구는 딴 데 쓰고 푸시만, 푸시만 발주해달라는 아주 그러신 분들이 있는데, 어,
<laughs> 푸시만? 우리에게 푸시가 좋지. <laughs> 아무튼 그래서 여긴 좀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 중문 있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음.
중문은 있으면 확실히 단열 효과도 있고 그리고 소음이나 이런 것도 효과가 있어요.
부부가 있다면은 여기는 서재방 플러스 뭐 옷방인데, 아, 옷, 옷은 아까 전에 붙박이 많더라.
음, 옷, 옷이 많으면, 근데 옷이 많으면 여기에 옷방으로 쓰시는 분도 많아요.
음.
요즘에 가방이나 이런 거 따로 두시느라.
그래도 나라면은 이 방에, 이 방을 옷방으로는 쓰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조금 방이 여기가 두 개밖에 없잖아.
맞아.
각자의 시간이 필요한 때가 있단 말이지. 이런 때는 나는 절로 가고, 약간 저 방으로 가고, 내가 작은 방 쓰고 이제, 어, 그런 것 같아요.
아, 아예 따로 쓰는 거야? 아, 각방, 이제 신혼 다 하자마자 각방.
어, 전국에 계신 <laughs> 이렇게 이 집의 특징이, 어, 안방이랑 거실이 좀 크게 나오고 그 다음에 방은 조금 작게 나온, 음, 형-, 형태네요.
음, 방은 좀 작고.
네.
여기는
욕실도 뭐 미니미니 아니네요.
어, 욕실이 좀 생각보다 괜찮아요.
미니미니는 아니고 그냥 음.
근데 확실히 애기 키우면은 씻기는 거 이런 것 때문에 되게 좀 불편하거든요.
음.
근데 욕실은 생각보다 좀 크게 나온 것 같아요. 따로 파티션도 돼 있고 샤워도 있어요.
음. 근데 애, 애를 감안하면 욕조가 있어야 돼요. 실제로 저희가 인테리어 하다 보면은 고등학생 자녀가 있다 이러면 욕조 잘 안 하거든요.
아니, 필요 없지.
근데 애기 있는 집들은 꼭 욕조를 하시는 경향성이 좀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욕실은 조금 크다.
음.
큰 편이다. 거실 가볼게요. 뭐 넓진 않지만 십팔 평에 비해서 거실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딱 그냥 티비 보는 그 거리 정도?
음.
주방 갈게요.
음, 여기는 조금, 어, 그러네. 어, 그러네요.
어, 냉장고 세대. 이거 좀 메리트, 그러니까 사람마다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좀 주방을 잘 쓰고 좋아하는 사람은 냉장고 세대 너무 좋지. 나 같은 사람도 냉동고, 냉장고, 김치냉장고 있으면 너무 좋은데 일 인 가구한테는 조금 부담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텅텅 비어있지 않나요? 하나는 다 술장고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저희 집 같은 경우에도 냉-, 저 혼자 사는데 냉장고가 두 개거든요. 근데 두 개를 항상 꽉 차 있어요.
하나는 술, 하나는 닭가슴살.
어. 그런데 내가 여기서 제가 보기에는 조금 신경 쓴 게 보여요.
어떤?
평형대가 작은 데다가 막 이것저것 다 집어넣으니까 옵션으로 거의 풀로 집어넣었어요.
응, 맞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보시면은 지금 그, 그나마 왼쪽으로 싱크볼을 많이 몰았고 오른쪽으로 쿡탑을 많이 몰았어요.
응, 응.
그래가지고 최대한 조리 공간을 넓혀주는 요런 식으로 일단은 설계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 작은 평수에서도 이제 음식 하시는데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게 요거 했다는 거 첫 번째 잘, 잘한 부분인 것 같고, 두 번째는 뭐 여기 식기세척기 위치 이런 것들이 사용하기 편하게 되어 있다.
응. 어, 식기세척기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나라면은 저라면 이런 이렇게 하겠어요. 여기 우측에 지금 망장이 있잖아요.
네.
망장 부분의 공간을 좀 줄여주고 이 중간 공간을 키우거나 아니면은 이 우측에 있는 이 공간을 좌측에 둘 것 같아요.
음. 좀 더 키운다. 음, 음, 음,
왜냐면 여기 냉장고가 있거든. 그러니까 냉장고에서 음, 뭐 이렇게 반찬 같은 거 꺼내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지 않고 바로 옆에 간단한 거 놓을 수 있게 양파 같은 거 놓고 여기서 바로 이제 싱크볼로 풍덩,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어떤 주방쟁이의 어떤 생각입니다.
음, 음, 음. 맞아, 맞아. 왜냐면 콕탁 오른쪽에는 공간이 아예 한 이십 센티미터 이상 있지 않으면 거기를 뭔가 활용할 수가 없거든요.
음.
그냥 냄비를 큰 거 쓸까봐 이제 조금 넓혀놓은 건데, 사실 우리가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는 냄비를 그렇게 큰 거를 곰솥 같은 거 옛날처럼 안 쓰니까 써도 왼쪽에다가 그냥 크게 쓸 수 있어서 굳이 요즘에는 오른쪽을 이십 센티미터 이상 벌릴 거 아니면 그냥 오 센티미터 정도 해도 충분하다.
음. 그쵸. 네. 음.
근데 여기는 진짜 근데 좀 작은 주방인데 있을 거 다 있게 넣어주신 것 같아요. 지금 비스포크 정수기도 여기 돼 있는데 이것도 주시는 거래요.
음.
무상 옵션이래요.
음.
그래서 이런 것도 돼 있고 좀 트렌드 담아서 사각 싱크볼이랑 거용 수전이랑 또 무광으로 돼 있더라고요, 수전이. 예쁜 거랑 좀 홀릴 만한 것들을 좀 많이 넣으신 것 같아요. 마지막 안방 보겠습니다. 안방도 수납 많이 살린 것 같아요. 붙박이장 왼쪽에 먼저 넣고 지금 보면은 침대 위에도 수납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음.
침대 위에도 수납장 다 넣고 이쪽에 다 붙박이장이고 이 안쪽 가면은 여기가 좀 신박한데 에어드레서가 빌트인이 돼 있어요. 돼 있고 그 안쪽으로 이제 가방이랑 모자 이런 거 넣을 수 있게 돼 있는데 이거는 조금 지저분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앞에 좀 커튼 같은 거 달면은 좀 좋을 것 같은 느낌?
음.
여기는 이제 화장대로 쓸 수 있게 밑에는 또 장으로 만들고 스탠딩 화장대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좋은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이 뒤에 있는 붙박이장이랑 사이가 좀 너무 가까워요.
가까워 보이긴 하네요.
붙박이장, 그 붙박이장이 미닫이로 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좀 아쉬움은, 음, 네, 아쉬움은 있었어요.
슬라이딩? 음, 그러네요.
슬라이딩 했으면 여기는 좀 쓰기가 편할 것 같고, 왜냐면 문을 열고 내가 이 왔다 갔다가 안 되거든요. 그럼 이거 열고 이 물건을 들었어. 그러면은 이거 뒤로 가야 돼요. 뒤로 놓고 닫고 이렇게.
음, 왜 이랬을까요? 슬라이딩 비쌌기 때문에 그렇지 않았을까요?
그랬을 가능성이 좀 높아요. 슬라이딩, 그리고 슬라이딩이 일반 여닫이 붙박이장보다 깊이가 좀 더 깊어요. 오 센티미터 정도?
음.
그래서 더 앞으로 나오니까 그랬을 수도 있어요.
음, 그 슬라이딩 붙박이장은 그 레일이 들어가는 그 두께가 있기 때문에 일반 붙박이장보다는 오 센티미터 정도 튀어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음, 맞아요. 네. 하지만 컴팩트하게는 잘 짜줬다. 그리고 좀 여기 아, 이 집 자체에서 아쉬운 거는 저는 발코니가 없어요.
음.
제가 옵션인 줄 알고 찾아봤는데 그냥 다 확장돼 있는 거고, 그래서 수납을 좀 더 많이 살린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우리가 창고 같은데 들어갈 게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좀 아쉬운 것 같더라고요.
음.
방마다 있긴 한데 여기 다용도실이라고 해서 아까 주방 옆에 있는데 여기 이렇게 타워로 돼 있고 요렇게 막
음, 뭐 이거는 뭐 발코니 부분까지도 공간을 활용해야 되는 소형 평수에 어쩔 수 없는 뭐 한계겠죠.
어, 요 정도? 그래서 십팔 평이니까 맞아요. 한 개 정도?
예.
네, 여기까지 해서 오션퍼스트 명재국제도시에 있는 오피스텔 한번 봤습니다.
예, 요 아파트, 요 오피스텔 입주하실 예정이시거나 아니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 요러한 특징이 있다. 그래서 내가 요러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어떤 부분을 준비해서 여기에 들어가야겠다라는 것을 염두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혹시 해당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좋아요.
안녕.
안녕.